손바닥 위에 세로 3대선이라 불리는 수직으로 그어진 세 개의 선을 살펴보면 인생에 어느 정도의 부를 누릴 수 있는지, 어느 타이밍에 돈이 들어오는지 등을 알 수 있습니다. 세로 3대선에는 운명선, 재물선, 사업선이 있습니다. 세로 3대선을 읽을 줄 알면 내가 앞으로 걸어가야 할 길과 내가 마주쳐야 할 운명 등을 볼 재물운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손금 유형에는 삼지창 손금이 있습니다. 한때 100억 부자 손금으로 유명했던 손금으로 세로 3대 선이 모두 강하게 발달해야 나타나는 모양입니다. 이 손금은 인생길에서 시련을 만나더라도 수월히 개척해 나가는 에너지와 지구력이 있습니다. 사업선도 발달해 있기 때문에 현실적인 감각과 논리력, 사업가적 기질이 함께 있습니다. 재물선 역시 발달해 있어 성공 가도를 1. 생명선, 엄지와 검지 사이에서 시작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집니다. 생명선은 말 그대로 생명력과 생명에너지 그 자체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생명선을 잘 살펴보면 건강과 수명에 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처럼 생명선은 성향이나 삶의 태도 또한 보여주기도 합니다. 2. 두뇌선, 생명선과 마찬가지로 엄지와 검지 사이에서 시작됩니다. 두뇌선이 강하면 지능이 높고 일에 있어서 본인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 3. 감정선. 감정선은 새끼손가락 아래에서 시작되며 심리적인 성향이나 타인과의 관계를 나타냅니다. 감정선은 곡선형일수록 감수성이 풍부하고 마음이 부드럽고 유합니다. 반대로 직선형일수록 조금 더 냉철한 성향을 보입니다.